반갑습니다. 초보자에게도 꾸준한 수익을 추구하는 매일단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내일의 급등주 타점은 케이씨티씨의 주식입니다. 이 주식을 가지고 내일 어느 부분에서 좀 사면 반등 나올 확률이 높은지, 그리고 제가 어떤 식으로 종목을 해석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 일단 그 말씀을 드리기 전에 오늘 저희가 실제로 수익 났던 종목, 그리고 제 관점으로 거래했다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종목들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드려볼게요. 그러면 그 종목과 지금 케이씨티씨는 어떤 식으로 같이 움직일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스스로도 한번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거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자기의 기준을 가지고 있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드립니다. 그죠? 근데 여러분들께서 지금 제가 거래했던 종목들을 가지고 아, 이런 식으로 움직였으니까 케이씨티씨도 그렇게 움직일 가능성이 상당히 좀 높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오늘 브이아이피방 정회원방에서 수익 났던 종목은 STX중공업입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꾸준하게 일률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있는데, 어떤 종목을 매매할 것인가, 그런 것들에 대한 명확한 기준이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려요. 그럼 저는 뭐라고 답변을 드리냐면 항상 이야기하는 게 똑같습니다. 지금 제 영상 아마 처음 보시는 분들은 거의 없으실 것 같은데, 저는 세력봉이 나온 주식을 거래합니다. 이렇게 세력봉이란 것은 장대 양봉인데 거래대금이 오백억이 넘고 양봉상으로 이십 퍼센트 넘게 마감한 장대 양봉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이런 종목들이 올라갈 때는 어떻게 올라가냐면, 물론 그냥 올라가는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은 올라가면서 호재를 가지고 올라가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게 상당히 중요해요. 이 호재라는 게 테마주라는 거예요. 시장에서 관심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 또 주도주면 더 좋아요. 대장주, 이 종목이 이 테마에서 가장 세다. 사람들이 제일 관심이 많다. 왜냐면 그렇게 사람들이 관심이 많다는 것은 세력도 관심이 많다는 것이고, 세력들이 관심을 많다는 것은 분명히 어떤 작업을 했기 때문에 이것을 차익 실현하는 과정에서 분명히 쉐이킹이 나온다고요. 이 등락이 강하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떨어지는 구간을 잡았을 때 조금만 매매를 잘 하게 돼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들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STX중공업 같은 경우에 저는 어떻게 거래를 했냐면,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종목 선정이 끝나고 나서 타점을 잡는 것이 중요하다고 이야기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특정한 기법, 특정한 라인으로 좀 시각화해서 매매를 하는 편인데, 이게 제 반등 라인입니다. 이게 뭐 소위 말해서 기법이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이렇게 세력이 매집이 끝난 종목들을 일 선, 이 선 부근대에서 분할로 매수를 해서 이렇게 반등에 매도하는 전략, 루틴을 가지고 있어요. 저만의 기준인 거죠. 그래서 종목 선정이 끝나면 기다렸다가 시장의 상황에 맞춰서, 물론 조금씩 시나리오가 바뀔 때는 있지만 저는 워낙 이 선을 가지고 많은 시나리오들을 매매해봤기 때문에 이 구간대에서 매수를 합니다. 그래서 수익을 내요. 근데 여기서도 매매를 할 수 있지만 저는 오늘 실제로 리딩을 한 구간은 어디였냐면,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아주 중요한 얘기가 있습니다.
일 분봉으로 봤을 때 이 두 구간에서 수익을 냈습니다. 이 종목을 아침 시가에 매수해서 이 짧은 단타 구간이지만 저희가 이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다시 이 구간, 이 떨어지는 구간에서 다시 한번 매수를 해가지고 반등을 다시 한번 실현했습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 확인하시고 싶으시면 저희 카페 같은 데나 아니면 회원님들 일지를 통해서 충분히 확인할 수 있어요. 저희가 그 종목을 리딩한 것들을 다 카카오톡으로 남겨놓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다 충분히 검증이 가능하고요. 왜 그러면 이 선에서 매수한다고 하더니 지금은 이 밑에서도 매수를 했냐? 물론 강한 종목은 여기서 매수했을 때 첫 번째 반등이 나오지만 저는 이 종목이 이 삼선 구간에서도 큰 반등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 여기서 시장에서 급락이 나와서 종목이 빠졌는데 아직까지 세력들이 물량을 다, 다 해소하지 못했다는 저만의 기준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종목이 매집이 잘 된 종목을 골라야지 떨어질 때 낙주를 분할 매수하면 큰 반등이 나와서 그 차익 실현하는 과정에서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이 비슷한 예로 또 한 가지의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종목은 효성오앤비입니다. 효성오앤비 무슨 종목이죠? 윤석열 관련 테마주로 엮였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그죠? 그러면 윤석열 관련 테마주인데 이 전고점을 뛰어넘는 모습들, 그리고 여기서 거래대금 터지는 모습들이 상당히 좀 좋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종목 선정이 됐을 때 제가 아까 말한 그 고점 라인, 저만의 수식에서 어떤 반등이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까요? 어때요? 종목 선정이 끝나고 나니까 제가 말씀드린 라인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나요? 그죠? 물론 조금 더 일찍 샀다면 이렇게 매수할 수도 있었겠지만 저는 그것보다는 이렇게 세력봉이 다 완성된 이후에 거래대금이 충분히 터진 다음에 떨어지는 일선 라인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그럼 만약 여기서 매수를 했다고 한다면 상당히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한 삼, 사 퍼센트의 구간이 나왔죠. 제가 리딩을 할 때는 좀 수익을 짧게 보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저희 회원님들 많이 계시고 단기 매매 같은 경우에는 회전율을 높여야 되기 때문에 그렇긴 한데, 실제로 저한테 기법을 배우신 분들 또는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이거보다 더 수익을 길게 보는 삼, 사 퍼센트 구간을 매매해서도 충분히 수익을 내십니다. 그러면 요런 식의 매매가 가능하다고 한다면 제가 내일 말씀드릴 내일의 급등주 타점 케이씨티씨는 어떤 방식으로 움직였는지 한번 보자는 겁니다. KCTC 한번 볼게요. 지금 보면 이 종목도 마찬가지인 게 여기서 세력봉이 발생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근데 이거의 단점이 하나가 있어요. 단점이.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인지하시면서 매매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보면 이 앞에 전고점을 뛰어넘으면서 거래대금 터진 거 상당히 좋은 모습이에요. 그죠? 근데 어때요? 차트를 길게 보니까 이 부분 때는 뛰어넘지 못했죠.
맞나요? 이 전고점은 뛰어넘지 못했단 말이에요. 조금 전에 본 종목 볼까요? STX중공업 어때요? 앞에 앞산이 있나요? 앞에 산이 없죠. 얘가 신고가란 말이에요. 효성오앤비 볼까요? 얘가 신고가예요. 물론 여기는 뭐 신고가를 뛰어넘지 못했다고 할 수 있지만 이 근래 한 이, 삼 년 동안은 얘가 신고가입니다. 근데 케이씨티티, KCTT 어때요? 어때요? 이 앞 전고점 뛰어넘지 못했죠. 그러면 이 앞에 물량이 아 부담으로 작용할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뭘 하면 돼요? 매매를 안 할 수도 있지만 매매를 할 거라면 비중을 조절해서 매매를 하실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시죠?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종목 선정이 끝났으니까 다시 한번 타점을 잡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어떤가요? 세력이 매집을 했으니까 일 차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맞나요? 누가 봐도 이제 이렇게 해서 딱 이제 알겠잖아요. 여러분들이 종목 선정만 잘하고 이렇게 타점만 정확히 잡을 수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급등주 매매에서 수익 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린 타점은 뭐라고요? 내일의 타점이죠. 오늘 끝났다는 게 아니고 내일도 다시 이 종목을 공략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잖아요. 그죠? 저는 아직 이 종목이 공략이 끝나지 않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뭐라고 했죠? 이렇게 강한 종목들은 일 선, 이 선 이 부분대에서 강하게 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많다. 제가 원하는 구간은 그래서 팔천사백 원 이 부근대를 기준으로 한 매수존을 이, 이 퍼센트 정도? 이 퍼센트 정도 존을 잡으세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초보자 회원님들은 절대로 한호가로 매수하시는 습관을 들이면 안 됩니다. 이렇게 매수존을 이 퍼센트 정도 잡아서 이 부근대로 아침에 떨어지면 좋습니다. 아침에 떨어지는 것을 딱 채세요. 분할로 물량을 쫙 걸어놔가지고 매수를 딱 채면 반등이 토로록 하고 나올 겁니다. 그래서 한 그때 삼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챙기는 전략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종목이 더 떨어진다 그러면 이 부근대에서 이 차 구간에 매수를 해주시면 돼요. 이 차 구간을 매매할 때는 너무 짧게 매매하실 필요가 없이 이렇게 충분한 낙폭 한 칠에서 팔 퍼센트 구간까지는 떨어지는 구간대를 봐서 지수 상황을 어느 정도 감안한 다음에 이 차 매수를 체결을 시켜주시고 이 차 매수까지 체결이 된다면 물량이 좀 커졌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여기서 한 본전? 어, 본전 부분에서는 물량을 좀 덜어주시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올라갈 때 그럴 때 약간 수익을 내면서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전략을 가지고 내일의 급등 타점을 대하신다면 상당히 매매를 하시기가 좋다는 거죠. 이 종목뿐만이 아니고 상당히 많은 수의 급등주 종목들이 결국에는 이런 패턴들로 움직인다는 겁니다. 상당히 일률적이에요. 왜냐하면 세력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히 생각해야 되는 건 뭐냐면 세력이 들어와 있는 종목을 선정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시장의 테마, 그런 것들을 파악해서 아, 정말로 이 종목은 한 번에 죽지 않겠구나, 시장의 주도주구나, 이런 것들. 그리고 여러분들 스스로 제가 이렇게 종목에 대한 시나리오를 쌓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스-, 어, 시나리오를 쌓을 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런 것들을 조금만 더 연습을 해보신다면 정말로 한 달, 두 달만 해도 좋은 트레이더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만약에 그게 어려우시면 저희 이 카카오톡방을 통해서 제가 도와드릴게요. 많은 상담을 해드리고 있고 강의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하나만 보지 마시고 다 돌려보신 다음에 아, 이런 식으로 기준을 잡는구나 생각을 하시고 점점 점점 발전하는 트레이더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지금까지 매일단타였습니다.